자, 우선 그 새 책 받았는데 일단 숙제에 관한 거는 이따가 얘기하고 수업 끝날 때 말미할게. 요것만 있으면 돼. 딴 책 다 집어넣어. 이 책에 저기 50쪽에 독서 지문 먼저 할게. 오늘은 문학을 뒤에 하고 비문학을 먼저 할게. 50쪽에 지문이 하나 있고 58쪽에도 하나 있는데 58쪽을 먼저 할게. 왜냐하면 58쪽이 훨씬 더 어려워. 그리고 난이도도 조금 있고 지문의 길이도 생각보다 굉장히 길 거야. 그치? 58쪽 보고 있니? 지문의 길이도 굉장히 길 거야. 요거를 같이 한번 해보자. 우선은 이렇게 지문이 너무 길면은 얘들아, 지문의 길이가 이렇게 길 때나 또는 그냥 길이는 긴데 막상 크게 중요한 내용이 없을 때도 많거든. 반면에 길이는 좀 짧은데 되게 정보가 많이 들어있을 때도 있어. 그걸 단순히 이렇게 뭐 동그라미나 밑줄 치는 것만으로 해결하기 너무 버거워질 때면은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어. 여기서 말하는 정리라는 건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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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단하게 그냥 메모만 조금 아주 간단하게 조금 이렇게 적어 놓으란 이야기야. 알겠지? 그래서 요 지문도 한 4문단까지만 읽고 4문단 옆에다가 먼저 써놔. 4문단 맨 끝에 가까워지게 된다 옆에 여기다가 1, 2번 이렇게 써놔. 왜냐면은 지문의 길이가 길면 한 반 정도 읽고 1번, 2번 문제는 사실적인 독해, 즉 내용일치 문제일 때가 많거든. 그래서 먼저 1, 2번 보면서 뭐 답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. 그래도 봄으로써 내용이 아 지금 이런 내용이었어 라고 다시 한번 내가 되새겨지거든. 7문단은 미리 얘기하지만 별 의미 없는 내용 지문이야. 7문단은 거의 뭐 안 읽고도 그냥 다 쓱 풀어져. 그래서 요거 5문제 내가 다시 분석은 해줄 테니까 일단 한번 낑낑대면서 풀어봐. 뒤에 오답률도 봐봐. 되게 높아. 그치? 고2 거고 고2 3월 거고 오답률도 좀 높아. 한번 풀어봐봐.